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인 통 새우 랩 샌드위치. 오늘은 랩 샌드위치 시리즈 다섯 번째 통 새우 랩 샌드위치를 만들어 봅시다. 먼저 물 이백 그램에 식초 백 그램, 설탕 백 그램 그리고 소금 오 그램을 넣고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끓여주고 적양배추 이백 그램을 굵게 채 썰어 눌러 재워줍니다. 토마토 세 개는 반으로 잘라 씨를 제거한 뒤 일 센티미터 굵기로 썬 뒤 키친타올에 올려 수분을 제거해줘요. 다음으로는 랩 샌드위치의 메인 재료 통새우를 준비해줍니다. 통새우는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이백 도로 이십 분간 구워준 뒤 뒤집어서 이십 분간 더 구워주고 꺼내서 식혀주면 끝! 또띠아는 중간 불로 달군 팬에 올려 동전 크기로 기포가 올라오면 한번 뒤집어주고 한 번 더 기포가 올라오면 꺼내서 면보로 덮어줍니다. 소스에 재워놓은 적양배추는 빼서 수분을 최대한 빼주고 타바스코 소스 팔 그램을 넣어 버무려줘요.
마지막으로 랩 샌드위치에 들어갈 소스를 준비해줍니다. 소스는 마요네즈 백 그램과 머스타드 삼십 그램, 설탕 육 그램, 후추 일 그램 그리고 whole grain 머스타드 삼십 그램을 잘 섞어서 짤주머니에 담아주면 끝! 소스까지 모두 준비됐으면 양배추와 로메인 상추도 씻은 뒤 물, 물기를 제거해 본격적으로 샌드위치를 만들 준비를 합니다. 먼저 유산지를 깔고 통밀 또띠아, 토마토, 통새우 두 마리를 올리고 소스를 뿌려준 뒤 적양배추를 올려줍니다. 적양배추까지 올렸으면 양배추를 로메인 상추로 누르며 감싸서 올려주고 통밀 또띠아를 엄지로 누르며 말아줍니다. 이때 옆부분도 접어주면서 말아줘요. 또띠아를 다 말았으면 유산지를 잡아당기며 눌러서 말아준 뒤 테이프를 붙여서 마무리해줍니다. 통통한 새우의 쫄깃한 식감과 아삭하고 매콤한 적양배추의 담백한 조화로 한여름 더위도 잊게 해주는 여름 최고의 별미 통 새우 랩 샌드위치 완성.